네, 팩트파인더에 작은 경사가 생겼습니다.
야, 이게 신생 온라인 언론이요. 어디 입점하는 게 정말 더럽게 힘듭니다.
네.
왜냐면요. 일단 <laughs> 여러 가지 저 뭐 경험도 있지 않습니까? 어디 입점을 하려면은 요건이 안 돼. 경험이 없어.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어. 뉴스량이 적어.
일단 등록한 지 1년이 넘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창간하고 1년이 지나야 이제 조건이 되고 자체 기사를 하루에 10건 이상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네.
그리고 해당 기사의 품질도 보고 그 이미지 사용, 저작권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이런 것들 다 보죠.
네. 특히 왜 우라카이 했나 안 했나 정말 징그럽게 보는데 이거를 사람이 보는 게 아니고요. 봇을 쫙 돌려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라카이라는 게 이제 뭐 연합뉴스를 그대로 썼다든가 남의 기사를 긁어서 썼다든가 이런 거 진짜 꼼꼼하게 보기 때문에 저희가 진짜 <laughs> 기사를 쓰는 게 정말 눈물 납니다. 피눈물 납니다. 이거 열심히 쓴 기사인데 보도자료 갖고 따오긴 했지만 근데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메이저 언론들은 그냥 그러다 막 쓰기도 하더라고요. 일단 올라가는 게 뭔 상관이야.
그렇죠.
우리 같은 언론들이 자 박터지게 어떻게든 관점 놓고 비틀어서 하는 것인데 사실 뭐 줌 입점이 어마어마하게 어렵다.
네.
그래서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첫 단계로 일단 이거 통과했다.
첫 단계죠. 예.
기분이 되게 좋다 이거지.
왜냐면 그 이전에 저희도 네이버, 다음, 카카오 이런 거 다 시도를 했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 아직 열리지가 않았습니다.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 심사위원회를 만든다고 3개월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 안 열려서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요.
네이버는 저기 약간 정권의 외풍도 좀 타야 되고 까다로워요. 지금 이재명 정부에 네이버 들어가겠다는 건 솔직히 그런 약속 드릴 수조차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아직 1년도 안 됐죠 우리가?
맞습니다.
네.
다음과 카카오, 네이트 계속 여기저기 지금 두드리고 있는데요. 되고 안 되고 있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줌 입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완벽한 그 기사 콘텐츠 제휴는 아니고요. 검색 제휴가 됩니다. 여기도 줌도 지금은 그 검색 기사 제휴는 아직 받지 않고 검색 제휴를 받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줌에서 이재명을 치면 팩트파인더 저희의 기사, 광복절의 주인공이 되기로 결심한 이재명, 이재명이 벌인 분노를 주워든 정청래, 이재명의 죄를 사하려 배상윤이 온다. 아, 윤갑희 소장님 쓴 기사죠.
네네.
이런 것들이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박수 한번 쳐주시죠. 하여튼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저기 <laughs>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정치신세계, 아니 정치신세계 팩트파인더 가셔가지고 기사 올라와 있는 거 제목 한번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줌 들어서 한번 검색 좀 한번 해주시고 그러면은 줌에서 이 언론사 핫하네. 좀 이렇게 많이 좀 위로 올라가고 검색을 많이 해주셔야 되니까 좀 그런 것들 생각나면 한 번씩 도와주십시오. 바쁘신데 뭐 많은 요구하긴 좀 그렇고요. 그 정도 좀 해주시면 한번 테스트도 해보셔야 되잖아요.
네,
잘 되나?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기사 광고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걸 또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뒤에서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줌 입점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저희 목표는 줌 입점하면 뭐가 좋냐면요. 저희가 일부러 막 이렇게 홍보하지 않아도 자동 유입이 돼서 우리 저기 또 우리 구글 애드센스 광고도 올라가고 영향력이 조금씩 갖게 되는 것이죠. 지금부터가 이제 진짜 시작인 거예요.
네.
그리고 구글 뉴스도 지금 들어가려고 애쓰고 있는데요. 구글 어떻게 전망이 어때요?
구글 뉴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됐죠?
네네. 이제 최종적으로 구글이 저희 뉴스를 좀 크라울링을 해서 뭔가 그 심사하고 뭐가 있는데 약간 좀 걸리고 있거든요.
뭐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예,
렉이 걸린 부분인데 이거 저희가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통과가 되면 구글 뉴스, 그 구글 뉴스 같은 경우는 그 기사 검색뿐만 아니라 구글 뉴스 페이지에서 저희께 노출이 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기 그 우리끼리 얘기인데 여기 줌 관계자들도 설마 안 보고 계시겠지? 구글 뉴스 들어가면 여러분들 괜히 줌 같은 데 찾아다니지 마시고 <laughs> 구글에서 정치신세계 기사들 이렇게 검색하면은 구글에 막 뜨네. 구글에 뜨는 거는 지금도 뜹니다. 근데 뉴스 카테고리에서 찾아서 이렇게 보시는 그 쪼이는 맛 아주 그냥 감동 받으실 겁니다.
네.
구글이랑 네이버랑 뉴스 차이가 예전에 이만큼 차이가 났거든요. 지금 거의 다 떨어져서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네이버 입점하는 것만큼의 영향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기사들이 일반인들이 그냥 일부러 우리 사이트 안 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옵니다. 올해 안에 올 것 같아요?
옵니다. 예.
너무 저기 시원해지기 전에 좀 잘 좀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훈프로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행정의 달인이에요. 저에 비해서.
네. 자, 메리엠님, 또 후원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가운데 이렇게 되는 일도 있고 줌 참 들어가면 그게 별거 아닌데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사실 그 줌 입점하기 전엔 줌이 있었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여러분들 저기 그 어르신들이 줌을 메인 화면으로 놓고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벗어날 방법이 <laughs> 굉장히 까다로워가지고요.
예.
그 줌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봐요.
MSN도 그래요.
예, MSN도 그래요.
예, MSN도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다질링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팩트파인더 정치신세계는 저는 뭐 이렇게 정치신세계는 가능하면 시청자들한테 좀 기대기보다는 저희가 좀 새로운 계층들한테 많이 노출되고 저희가 스스로 좀 자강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지금 사실은 우리 뭐 정신줄이 막 이렇게 늘어난 게 아니라 정신줄은 원래 뭐 2만 얼마, 3만 얼마 이랬던 것인데 저희가 7만까지 키웠잖아요. 이것은 저희가 또 시청자들한테만 너무 기대지 않고 구독자들 저희가 스스로 늘려나가려고 노출도 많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정신세계는 어떻게든 좀 스스로 가보도록 하고요.
네.
팩트파인더를 좀 밀어줘야 됩니다. 유튜브는 세상에 너무 많은데 언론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비슷비슷한 언론들, 비슷비슷한 언론들 그중에 저희도 그냥 키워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깜짝 놀랄 만큼 이재명에 대한 제대로 된 비판 기사가 없습니다. 진짜 팩트파인더가 기사 하나 썼다 싶으면은 뭐 우라카이 기사도 있어요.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지금 현 정부를 비판하는 기사 너무너무 없기 때문에 제가 쓰는 거예요. 찾아보고 없네?
네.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재명 비판 언론의 역할을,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면 엄청 많아지겠죠? 비판 언론들이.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저희가 꿋꿋하게 제대로 정부에 너무 원론적인 얘기더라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언론 만들 테니까 좀 많이 도와주세요. 도와주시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북마크를 좀 해주십시오. 북마크. 저 사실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뭐냐면 훈프로도 마찬가지일 텐데 기사를 하나 써. 봐달라고 트위터에 올리고 여기 뭐 텔레그램 방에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저기도 기사 쓴 거 더 힘들어요. 그게 좀 서럽죠. 링크가 없으면 안 보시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테스트도 해봤는데 그냥 메인 페이지에 딱 대문에 올려놓잖아요. 냅두면 조회수 안 늘어요. 몇 시간 있어도 4번 5번 막 이래요.
네.
그러니까 일일이 우리가 다 막 thread도 올리고 다 하고 다녀야지 보는데 여러분들이 좀 북마크 좀 해주시면 어떨까. 그래서 생각나실 때마다 한 번씩 좀 보셨으면 좋겠고, 모바일 북마크 하는 방법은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인데 바탕화면 바로 가기, 그거 다시 한번 제가 뭐 교육 영상을 만들든지 해서 할 테니까 좀 그냥 한 번씩 좀 봐주세요.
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필진들이 좀 들어오고 있고, 우리 얼마 전에 김만흠 교수도, 김만흠 입법조사 처장님도 들어오셔서 이게 뭐야 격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사에 후원하기 시스템도 붙였거든요.
네,
아, 그것도 막 하여튼 도장 찍어서 여기저기 보내고 카드사 심사받느라. 왜냐면 그 기사 후원 시스템이 오마이나 그 다른 진보 언론사 많이 붙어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저도 보고서 신청을 했는데 다 reject 됐어요.
네.
한 5군데에서. 왜냐면 그게 그 사람들이 그게 처음 들어왔을 땐 다 받아줬다가 무형의 콘텐츠에 대해서 원고료를 납부하는 형태를 이제 안 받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해서.
너무 복잡한 얘기니까 굉장히 고생해서 만들었으니까 많이들 좀 즐겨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제가 부탁을 계속 드릴 거예요.
네. 네, 진짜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좀 뭐냐, 기사 공유는 사랑 아닙니까? 기사 좋은 기사인데 아이 잘 봤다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애초에 팩트파인더 그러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 아는 내용들이잖아요. 웬만하면 잘 봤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잘 보고 알려주셔야지.
좀 여기저기 좀, 네, 공유 좀.
여러분들이 그나마 우리 주장 어디 펼 데가 없잖아요. 펼 데가 없는데 기사 형태로 해놓으면 조금 더 사람들이 신뢰감 있게 보지 않을까 해서 굳이 기사 프레임을 만든 거잖아요. 게시판을 안 만들고.
네.
그러니까 기사 잘 봤다 진짜 안 되고요. 잘 봤으면 공유. 또 잘 안 봤어도 내가 바쁜데 어떻게 다 봐.
공유.
그냥 기본적으로 보이면 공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사실은 그 SNS에 우리 기사 공유한 게 없어요. 너무 없어요, 진짜.
네.
점점 줄어서 지금은 뭐 기사 하나 써봤자 3명, 4명 공유하나? 뭐 솔직히 그 정도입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댓글 안 써주시면은 저는 어떻게 괜찮은데 필진들이 굉장히 기가 죽고요.
안 쓰게 돼요. 댓글 많으면 바로 또 이어서 쓰는데 우리 필진들이
그렇죠. 그게 또 보면 많이 달려 있으면 또 사람이 마음이 또 고양이 되거든요.
실제로 전 그 얘기를 매일 들어요. 이 기사는 왜 이렇게 댓글이 없지? 그러면서 시무룩해하고 점점 뜸해지고 소원해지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댓글에 뭐 엄청난 거 바라는 거 아니고요. 그냥 진심으로 떠오르는 말 있으면 써주시고 아니면은 아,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한마디씩 해주면은 필진들이 힘이 나요. 우리 필진들이 어떻습니까? 제가 뭐 월급 주고 고용한 사람들 아니잖아요. 다 기분 때문에 우리 진영에 잘 되라고 쓰는 것인데 봐준 사람 없으면 절대 안 써요.
네. 맞습니다.
예.
뭔가 관객이 있어야 배우들도 힘을 내듯이 기사를 쓰는 분도 작가, 기자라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독자가 있어야 힘을 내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좀 더 힘을 내게끔 좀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 와중에 채팅창에서 조한민님 그리고 고2569님 고맙습니다.
예. 그 기사 이제 후원 시스템 생겼잖아요. 저희보다는 또 열심히 써주시는 외부 필진들 그리고 또 새로 들어온 필진들한테는 무조건 아시죠? 새로운 여기가 굉장히 액티브하구먼 이런 느낌 들도록 제가 좀 굉장히 많은 필진들 지금 섭외하고 있는데요. 아, 저희가 원고를 이렇게 꼬박꼬박 못 드리지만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특히 새로 들어온 필진들 좀 특별 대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커피 한 잔씩 쏴주시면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정산해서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저기 우리 스패너님들 우리 텔레그램 제보방 링크 좀 부탁드립니다. 텔레그램 제보방에서 여기를 일단 많이 들어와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몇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여기 너무 좀 조용하다? 굉장히 조용하신 분만 들어왔는데요. 저희가 원래 이 방을 만든 첫 번째 이유는 기사를 알람, 유튜브는 알람이 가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기사는 알람이 안 가니까 여기 새로 기사 올렸습니다 하고 제가 다 보내고 있어요. 다. 새로운 기사 들어가는 그런 게 있고 또 독자들께서 제보하실 거나 이런 아이템 다뤄주세요 등등의 얘기를 활발히 듣기 위해서 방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다 저기 샤이하신 분만 계세요.
네.
그래서 좀 시끄러우신 분들 있잖아요. 시끄러우신 분들 한 1,000분만 정도 들어와 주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채팅방에서 모카맘맘님께서 팩트 어디서 보나요 하셨는데, 예, 팩트파인더 주소 저 관리자분이 알려드릴 겁니다.
네. 관리자 알려주세요.
요번에 처음 방송에 들어오셨나 봐요.
아, 그러세요? 예, 예.
네.
그리고 저희가 야심찬 기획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참여도 높이고 저희의 운영 수익도 좀 필요하게 해서 만든 것인데 저기 주소 보이시죠? 폴리 뉴 월드입니다. W가 두 번 다 들어가요.
두 번이요.
폴리 정치죠. New, 새, 월드.
월드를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되지?
세계.
세계죠, 세계.
정치신세계.
정치신세계 폴리뉴월드. 제가 일부러 저기 외우기 쉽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gmail.com, polynewworld gmail.com으로요. 여러분들 후원과 함께 기사를 좀 보내주시면 좋겠는데요. 대단한 기사를 보내달라는 게 아닙니다. 광고 기사예요. 무슨 광고 기사냐? 여러분들의 사연 있죠. 예를 들어서 어디서 떡볶이집을 하세요. 그러면 떡볶이집 약도 넣고 떡볶이집 되게 맛있다, 뭐 이런 내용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후원했습니다 하면서 간단하게 성함만 알려주시고요. 저 계좌로 하면 되는 것이죠.
네, 후원 계좌 있습니다.
그러면은 액수와 무관하게 저희가 뭐 1,000원도 괜찮고 3,000원도 괜찮습니다.
팩트파인더 후원 계좌.
액수와 무관하게 저희가 홍보 기사 좀 다듬어드리고 그럴듯한 이미지도 넣어드리고 해서 기사를 만들어드릴 거예요. 이거는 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언론사들이 다 하는 그런 기사인데요.
네.
그것도 우리 독자들하고 같이 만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뭐 홍보하는 기사만 꼭 필요하냐? 아니죠.
뭐 에세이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에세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생일 축하라든가,
생일 축하라든가 뭐 사랑 고백이라든가 또 뭐 어머니한테 쓰는 편지라든가 아무리 개인적인 사연도 다 좋습니다. 뭐든지 다 담아서 할 테니까 저 메일로 보내실 때 광고 기사 말머리 넣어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머리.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거를 뭐 메인 화면에 막 올려드리고 막 헤드라인에 올려드리고 하기는 좀 어려워요. 난해해요. 그거는 좀 어려운데 어쨌든 기사 형태로 만들어서 URL 돌려드리고요. 그중에 진짜 좋고 공유하고 재밌는 사연들은 최대한 높은 곳으로 올라가도록 배치를 해드릴게요. 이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 진짜 테스트 삼아 1,000원 넣으시고 1,000원 넣어도 아무개입니다.
네.
뭐 우리 저기 강아지 자랑 좀 하고 싶어요. 사진 이런 것도 한번 테스트 삼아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보시고 즐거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컨텐츠입니다.
네. 저희 팩트파인더 한번 끝까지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문광부에 정식으로 등록된 인터넷 언론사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제대로 된 비판 언론, 지금 뭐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조금이라도 받는 방송국 같은 경우는 이미 항복선언을 했고요. JTBC, MBC는 뭐 우리가 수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한 친명 유튜버로 변질을 했습니다. 조선일보도 바짝 졸아서 바닥을 박박 기고 있고요. 이 와중에 날선 비판, 하지만 팩트를 찾아서 결코 의도적인 조작이나 선동을 하지 않는 그런 기사를 쓰려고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필진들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이 노력이 헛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의 지원 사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원 사격 힘입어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훈프로 나 심란하다.
왜?
우리 저기 뭐냐 이 스패너께서 우리 저기 <laughs> 텔레그램 제보방 와달라고 링크 달라고 하니까 중앙당 공식 텔레그램 소통방 새민주 톡톡 이런 거 올리고 계세요. 아유 무슨 스패너가 우리 관심이 없어요. 스패너께서 안 돌아와 계십니까? 제가 내일 다시 또 따로 홍보하도록 할게요. 텔레그램 방 링크 아시는 분은요 여기다 좀 올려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같이 알람, 제보, 건의, 관심사, 공유 등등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패너님 심란해, 심란해 나 심란해.